Tôi thiết tưởng rằng là các bạn ở đây đều giỏi tiếng Hàn hết cho nên tôi không cần phải thông dịch. Và giờ này chúng ta sẽ cùng được lắng nghe một vở nhạc kịch do các bạn của chúng ta Kim Chu Sarang, Iruda và Che Hê. Một lần nữa chúng ta cho một tràng pháo tay. Yeah.
Khi đôi ta biết nhau ngày đầu tiên, cảm xúc lúc ấy rất ngây ngô hồn nhiên, chẳng nghĩ đến những điều xa xôi. Chỉ cần hai ta luôn có nhau mà thôi. Sau bao năm tháng ta phải kề vai, mình tay trong tay mỗi lúc sớm mai. Dìu em đi qua từng nỗi buồn vui, đi qua ngàn muôn bao.
아, 어디가? 아, 왜 말을 자꾸 그렇게 해? 야, 자꾸 일을 시키는데 어떡해? 그게 내 잘못이야? 아, 야, 난 그리고 나 평소에 난 너 기다리는 게 일인데 넌 나 한 시간도 못 기다려?
누가 못 기다린대? 누가 일하지 말래? 네가 잘못해놓고 왜 사람을 이상한 사람 만들어?
야, 몇 번을 말해. 아니, 금방 끝내고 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일이 오래 걸렸다고. 아, 야, 그리고 지금 미안하다고 하고 있잖아.
이게 지금 미안한 사람의 태도야?
아, 사랑아. 아, 나 오늘 하루 힘들었어. 그만하자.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나도 힘들었어.
그만 좀 하라고 좀!
왜 소리를 질러? 누군 소리 지를 줄 몰라서 안 지르는 줄 알아? 그래, 그만하자. 우리 헤어져.
뭐?
헤어지자고.
진심이야?
진심이야.
그래, 알았어. 아, 진짜 싫다. 와. 아, 근데 내가 말을 왜 그렇게 했을까? 아, 후회된다. 아, 시간을 돌릴 순 없을까? 아, 그래. 주님, 주님, 저는 사랑밖에 없어요. 주님 아시잖아요. 주님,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반성할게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주님만 바라볼게요. 그러니까 <coughs> 사랑이 제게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주님, 그래요. 제가 아는 주님도 전하고 정말 주님이 원하는 사람이 될게요. 그러니까 제발 좀 도와주세요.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사랑아, 사랑아 잠깐만. 나 만약 네 기억 속에 내가 상처로 남았다면 내가 미안해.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나 어제 너랑 있으면서 많은 걸 느꼈어. 옆에 있을 때 잘하라는 말. 그래. 헤어지고 나니까 알겠더라. 누가 소중한 사람인지. 사랑아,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갑자기 이러니까 좀 당황스럽다. 오빠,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미안해. 더 이상 믿음이 없어.
Anh cứ mãi cô đơn bơ vơ bơ rong tay thâu hai nó cứ thế cho qua miên man trên này một mình nơi đây những phút giây trôi qua tầm tay trong tay tôi đem bên này hết nước ta.
Là tiếng em là em đến bên em cho vui tình mình ngày hôm qua, nên em xóa đi bao ngày đêm bên quanh quẩn tôi nơi anh. Phút giây em muốn đến tình yêu ấy, giờ đây đã em tôi bỏ bao đêm sẽ luôn là càng bên em, sẽ luôn là vòng tay ấm em, sẽ luôn là người yêu em, cùng em đi đến xa xôi. Lắng nghe những nhịp tim ai, lắng nghe những lời ấm mong mỏi, vì em luôn bình an, vì em ơi, vì em luôn là tia nắng trong ngày không xa rời. 아, 이 노래 왜 이렇게 어렵지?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재수, 안 돼. 재수,
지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헤어지자고 하는 게 진짜 헤어지자는 말이야?
재수,
저기요.
재수.
저기요.
네?
왜 저한테 자꾸 재수없다고 해요?
네? 제가요? 재수! 재수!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말했어요.
뭐라는 거야? 아니, 왜 자꾸 저 쳐다보면서 재수없다고 하냐고요?
제가 원래 생각할 때 이렇게 봐요. <laughs> 네. 재수는 예수님이고요. 재수 없지 않아요, 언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CCM 가수 팜티안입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난 또 뭐라고.
저기, 언니, 남자친구한테 차였어요?
어머, 내가 쳤어요.
<laughs> 언니 마음 많이 아파 보여요. 언니, 예수님 믿으면 언니 마음 이제 더 이상 안 아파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로해줘요. 예수님이 언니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언니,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살 수 있어요. <laughs>
왜 자꾸 눈물이 나지?
Giêsu con xin tôn Ngài từ bao đời thân phương này hướng dương chính nơi con hơi xa lắng nghe vào lời ngợi khen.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오빠,
어, 사랑아.
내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우리 다시 잘 될 수 있겠지?
어, 당연하지. 야, 아, 야, 진짜 고마워. 야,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사랑아, 진짜 신기한 게 나 기도했거든. 너 다시 돌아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 사랑아, 오빠랑 같이 교회 가서 기도해보자.
알았어.
내가 널 위해서 내가 노래 불러줄게. 들어봐. 새 한 마리 예쁘지? <laughs> 사랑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 사랑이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사랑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 사랑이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네. 함께 걷는 길이 혼자 걷는 길보다 아름답다는 것을 이 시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트남 학생 여러분들, 항상 주님과 함께 행복하고 늘 사랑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You are so special. Tôi yêu bạn, tôi bạn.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따라가리. 면류관 얻기까지
Wow. Rất là vui, chúng ta thấy không, những nghệ sĩ Hàn Quốc mà cũng hát được tiếng Việt Nam, mặc áo dài Việt Nam. Phải nói rằng là rất là nhiều người rất là yêu.